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국정원 논술 입문 수업에 들어갈 건데, 이게 논술 입문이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오리엔테이션 겸 첫 시간이라 이제 뭐 여러 가지 출제 경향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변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논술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뭐 이런 것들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수업에 들어갈게요. 뭐 간단하게 그 논술은 뭐 여러 가지에 있어서 뭐 여러분들이 중요시 여길 수밖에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제 뒤에도 얘기를 했지만 논술은 뭐 그 흔히 우리가 얘기할 때 어떻게 하면 잘하느냐, 먼저 논리적이고 분석적으로 사고를 해야 된다. 그게 이제 뒤에도 제가 국정원 논술 특징을 얘기할 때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지만, 뭐 이게 단순히 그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가 글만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, 뒤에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도 뭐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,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혹은 국제, 외교, 뭐 여러분들이 뭐 그죠? 어제 그제도 그 나왔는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다. 뭐 그러면 100% 뭐 여러분들이 면접을 본다. 그러니까 지금 올해 시험 본 학생들이 이제 면접까지 다 끝나고 신원조에 들어가 있고, 이제 지금 신원조회 기간 지나서 내년 1, 2월에 이제 또 합격자 발표 나는데, 그래서
처음 왔는데 여기 입문반이면 이론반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?
예. 아니, 이론하고 입문은 뭐 비슷해요. 근데 이제 본인들이, 선택을 하셔야죠. 그러니까 이론 내가 너무 그렇다. 아니면은, 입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, 뭐 근데 입문부터 들어도 크게 무리는 없는데, 이제 뭐 물론 그거는 이제 뭐 이론부터 듣고 입문을 듣든가, 입문을 듣고 뭐 나중에 들어도 되고, 뭐 크게, 크게 이론하고 입문이 뭐 크게 다르지 않아요. 왜냐면 제가 입문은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인 개념, 그리고 이제 특히 한 300자, 400자 단문 쓰기부터 시작해서 뭐 그러니까 뭐 맨 처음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뭐 물론 시키는 숙제라든가 이런 걸 안 하시면 안 되겠지만, <laughs> 예, 근데 따라오는 데는 큰 문제가 없으니까 뭐 이론을 들으시고 들으셔도 되고, 뭐 입문을 들으셔도 먼저 상관은 없어요.
어떤 거 추천하세요?
뭐, 예?
지금 이론반이라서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어떤 걸 먼저 지금 하는 게 일단 들어왔으니까 여기에 가든지.
예, 예. 근데 뭐 그거는 뭐지? 한번 들어보시고 나중에 내가 뭐 크게 문제가 있겠다 싶으면 힘들다 뭐 옮기셔도 되고, 뭐 아니면은 근데 따라가기는 힘드시지 않을 거예요. 지금 말씀드린 대로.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학생들은 나는 입문 심화도 건너뛰고 뭐야 실전부터 듣겠어 뭐 이런 학생들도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면. 근데 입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과제나 뭐 무리 가지 않아요. 실전이나 심화는 매주마다 뭐 글쓰기 하고 시간별로 하는데, 대신 입문은 뭐 처음 기초부터 제가 얘기를 해드리기 때문에, 대신 이제 좀 이따가 뭐 준비하시고 하시라는 걸 좀씩 하시면서 뭐 예. 예.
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.
예.
이게 앞으로도 2시간, 5시 똑같이 여기 인문은 여기서 따로 3시간, 저기는 또 3시간 각자 그렇게 따로.
어떤? 아마 그렇겠죠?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까 선택적으로 한번 먼저 뭐를 듣든 간에, 근데 크게, 뭐 제가 생각할 때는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. 왜냐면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. 물론 제가 이론 수업은 들어보질 않아서 <laughs> 잘 모르겠는데. 어찌됐든 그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가 왜 중요하냐면, 지금 올해 본 학생들도 늘 하는 얘기가 뭐 그 면접에 간다. 그럼 면접에서도 물어볼 수 있죠. 그러니까 학생들이 크게 오해를 하는 게 이제 한국사 논술이니까 한국사 주제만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, 이제 뒤에도 얘기를 해드렸지만 2013년도에서 2014년도로 변하고 나서 NIAT가 도입되고 국정원 논술이 크게 변했어요. 변하면서 2014, 2015, 2016 3회 정도 했는데, 이 3회 동안 좀 쉽게 얘기하면 변화도 있었고 뭐 내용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 뒤에 국정원 논술의 특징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얘기를 해드릴 텐데, 그게 많이 변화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내년에 출제될 때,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14년도에 처음 될 때에는 500자 약술하고 두 문제가 나왔어요. 두 문제가 나왔는데 뭐 NLPDR, 인민민주주의, 그죠? 민족 해방에 대한 글쓰기하고 이런 게 나왔는데 재심이 나오고, 근데 그런 게 우리가 굳이 하자면 한국사가 아니라 뭐 정치 경제에 관한 것도 나올 수 있고요. 또 비단, 그러니까 제가 얘기해 드리는 게 논술뿐만이 아니라 제가 뭐 이제까지 쭉 학생들을 보면 논술을 못하면서 최종 합격까지 가는 학생을 본 적이 없어. 왜 그러냐면 면접 가서도 물어봐요. 트럼프 되면 국제 외교를 어떻게 바라보느냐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국제 정세라든가 외교라든가 혹은 어떤 정치라든가 경제 이런 걸 보는 눈, 그러니까 그것과 국가관, 민족관, 자기의 가치관 이거에 대한 자기 의견을 정리하지 못하는 학생이, 그죠? 뭐 필기는 통과됐더라도 면접 가고 얘기하면서, 그리고 그냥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국정원이 뭐 하는데요? 우리나라 미국에 따지면 CIA 최고 정보기관이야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하나밖에